자, 울트라비스트 대 드래곤 파티의 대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드래곤 파티입니다. 어우, 텅비드. 스텔스로까지 생각해야 돼요. 얘는 거의 웬만하면 기띠예요. 킹춤. 상대는 내가 볼 때 공격보다는 스텔스록을 쓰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, 그럴 줄 알았다. 레지드래고가 솔직히 말해서 체력만 높고 내구도 그렇게 뭐 썩 좋은 편은 아니에요. 근데 이 친구에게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. 자, 갑니다. 다이드라곤. 아, 이거 뭐야? 생구야? 생구야? 이제 용의 턱 특성 드래곤 타입 기술 위력을 1.5배 상승시켜주기 때문에 와, 진짜 뭐 드래곤 기술은 뭐 이 친구가 거의 뭐 짱 먹는다. 정말 강합니다, 이 친구는. 다이드라곤. 와, 메시붕에 내구를 얼마를 준 거야? 다이제트. 그래도 내가 빠를 것 같은데? 근데 레지드래고 체력 550 미치긴 했다. <laughs> HP 200의 힘이다 이게. 다이 드라군. 좋았어. 와, 레지드래고 진짜 뭐, 와, 끝장나죠? 드래곤 데미지에 한해서는 뭐. 아, 이제 철화구야가 문제인데 저 친구 어떻게 잡아야 되지? 그분이 돌아오셨군요. 번개엄니 데미지 어때? 버틸 것 같은데. 그렇지. 얘 명랑 최속으로 짰어요. 올킬 성공. 레지드래고 물리형으로 쓰시기 바랍니다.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푸드래고 출격! 레지 에레키. 얘도 벽 형태인가? 나처럼 딜? 벽이니 딜이니. 벽 칠 때 저렇게 전기 타입 나오거나 땅 타입 나올 때가 제일 싫어. 전자파를 못 쓰니까. Electric Ball. Wow. 감옥에 갇혀버렸. Electric Ball. 괜찮아. 클래픽 쌍벽 깔았고요. 할 건 다 있습니다. 이제 시작합니다. 저 썬더 프리즌 저거 쟤 죽어도 유지되나? 파괴광선. 파괴광선 솔직히 뭐 버틸만해요. 생각보다 약합니다. 쟨 전기를 써야 돼요. 그리고 너 파괴광선 썼니? 그래, 고맙다. 이영춤. 저거는 그냥 차라리 썬더 프리즌을 썼어야 됐어. 파괴광선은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었어요. 가자.
일단 내가 또 생각 중인 거는 트릭룸 형태도 있는데 트릭룸 형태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요. 아우, 폴투 용턱 트레이스 축하 들어가고. 와우, 이것이 바로 용의 턱의 힘. 어때? 레알 진짜 드래곤 기술의 정점. 와, 두 파판 커지니까 뭔가 좀 징그럽다 씨. 들어와 다이 드라군. 내가 먼저 들어갈게. 죽어. 이건 뭐 레지드래곤 못 막지. 자, 저는 용충명을 썼는데 다음번에는 트릭룸 형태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